자, 정광학생 공군사관학교 지원했습니다. 음, 먼저 외적 자세 경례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방을 향하여 경례!
필승!
바로! 자, 좋습니다. 자, 공군사관학교 지원했는데 지원 동기 얘기합니다.
저는 유치원 시절부터 공군을 꿈꿔왔습니다. 초등학교 시절 점점 공군에 전하면서 공군에 대한 꿈을 계속 키워왔고, 파일럿이었던 친구 아버지의 강연을 듣는 것을 통해 항공기를 조종하는 것 또한 꿈을 계속해서 키웠습니다. 그리고 중학교 시절 한국사 수행평가로 한국전쟁 당시 공군의 활약에 대해 감명을 받은 것을 계기로 진로를 공군으로 구체화할 수 있었습니다. 공군을 꿈꿔온 이후부터 공군사관학교에 입학해야겠다는 목표가 생겼고, 공군사관학교에 입학하기 위해 우선 학업을 충실히 하며 지식을 키웠고, 군인으로서의 체력을 위해 팔굽혀펴기, 윗몸일으키기, 호수공원 돌기 등의 운동을 꾸준히 해왔습니다. 그리고 축구 경기나 농구 경기 등에서 팀, 팀장을 자진하며 능동적인 리더십을 꾸준히 길러왔습니다. 저의 이 오래된 공군에 대한 간절함과 노력 등을 바탕으로 공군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